계란이 없는 계란 후라이는 뭘까? 오, 할머니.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하고. 셰프. 한 번 더. 뭐 하는 거니? 안 돼. 세 번째도 당하진 않을 거다. 호호, 농담이 통하지 않는군요. 좋아요. 자, 노른자와 흰자를 이길 시간이에요. 몇 분만 기다리면 맛있는 써니 오믈렛 롤이 완성될 거예요. 좋았어요. 잘 말아볼게요. 이제 케첩을 넣고 이 흰자를 넣고 볶아주죠. 짜잔, 마담. 당신에게 선물하는 계란말이에요. 이제 잘 잘라주고 케첩과 머스타드와 로즈마리 가지 몇 개를 추가하면